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터치Q의 최정희입니다. 내일부터 추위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 추위의 원인과 그리고 언제까지 이 추위가 이어질지에 대한 부분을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의 최저기온과 최고기온의 예상 분포도입니다. 현재 일부 중부내륙에 한파특보가 발표되었는데요. 내일 아침에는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낮 동안에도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 모식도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는 원인을 살펴보면 우리나라 북서쪽 약 5 km 상공에 영하 21도 이하의 찬 공기가 남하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서쪽에는 찬 대륙고기압이 확장하고 동쪽에는 저기압이 위치하는 서고 동저형의 겨울철 기압계가 형성되면서 우리나라 부근으로 찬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주말까지 이어지겠는데요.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에 대한 건강관리와 그리고 강풍에 의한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터치Q였습니다. 감사합니다.